오늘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예, 현대 한국 소설의 아버지라는 평을 듣기도 했던 춘원 이광수라는 분이 쓴 글 중에 사랑이라는 글이 있습니다. 그 글에 보면은 이런 얘기가 거기에 있습니다. 인생은 고해라고 한다. 쓴 바다, 고생바다, 고통의 바다, 고민의 바다, 노고의 바다, 고난의 바다라는 뜻이다. 이런 말이 그 글에 있습니다. 이 글에서 이광수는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일찍 이분이 고아가 됐었던 모양입니다. 그랬더니 이분한테 어른들이 이런 말씀을 많이 했답니다. 초년고생은 말년낙의 근본이니라. 내가 자라면 오복이 구비하고 남이 우러러보는 사람이 되리라. 한국말입니다. 이해 안 되세요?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하는 건데 너는 이미 그 고생을 충분히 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큰 인물이 될 수 있을 거다, 이런 뜻입니다. 그 말에 힘을 얻고서 이 이광수라는 사람이 내일이나 내일이나 하면서 기대를 가지고 열심히 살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쭉 살아오면서 그 내일이라는 것이 자기 삶에 벌써 여러 번 찾아오고 지나가고 그랬지만 자신의 힘든 삶이 달라지지는 않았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마침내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이제는 내일의 희망에 속아 살지를 아니하련다. 그러면서 인생이 아무리 고해와 같다고 해도 잘 찾아보면, 잘 찾아보면 감천, 달감자의 내천자입니다. 즉 단물이 흘러가는 시냇물 같은 것들이 어디엔가 숨어 있더라, 이런 말을 합니다. 여기서 이 글에서 이광수라는 이 작가가 찾아낸 감천은 사랑입니다. 그래서 글의 제목이 사랑입니다.
인생은 고해다 하고 이제 그래서 말을 했는데, 인생은 고해라는 이 말은 사실은 불교에서 나온 말입니다. 불교에서 쓰는 말이죠. 고해라는 말은 쓸 고자, 그러니까 달다 쓰다 할 때 그 쓸 고자, 아니면은 괴로워할 고자, 이거하고 바다 해자가 합쳐진 그런 글자죠. 인생은 괴로움의 바다다, 이런 뜻이 됩니다. 삶에 고난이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바다는 무지하게 크지 않습니까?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사람이 산다는 것 자체가 괴롭고 힘든 일이다, 그런 뜻입니다. 불교 용어, 불교 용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근데 성경에서도 비슷한 말씀을 합니다. 구약성경 전도서에 보시면은 전도서는 솔로몬이 쓴 책이다 이렇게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솔로몬은 자기가 해보고 싶은 거 모든 걸 다 해봤던 그런 사람입니다. 부족함이 없이 이 세상을 살았던 그런 사람이죠. 그래서 전도서 이 장 이십오 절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아, 먹고 즐기는 일에, 먹고 즐기는 일을 누가 나보다 더 해보았으랴. 나만큼 즐기는 일 해본 사람 없다, 이런 얘기를 하죠. 근데 그렇지만 그런 고백을 했던 그가 전도서 이 장 십칠 절에서는 이런 말을 합니다. 이러므로 내가 사는 것을 미워하였노니, 사는 걸 미워한답니다. 사는 것을 미워하였노니 이는 해 아래서 하는 일이 내게 괴로움이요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기 때문이로다. 산다는 것 자체가 괴로운 것이어서 헛되다, 이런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전도서 사 장 이 절 삼 절에서는 지금 현재 살아있는 사람보다, 현재 살아있는 사람보다 이미 오래전에 죽은 사람이 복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그 사람보다 더 복된 사람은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사람이다, 이런 고백까지 합니다. 삶이 고생스러운 것이라는 거에서는 의견의, 의견의 일치가 됩니다. 불교나 기독교나요. 그러면은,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하면 이런 고생스러운 삶을 살만한 인생으로 우리가 바꿀 수 있을까? 불교와 기독교가 삶이 고통스러운 것이라는 말에 동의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만 그 해법은, 해법은 전혀 다릅니다. 전혀 다른 길을 갑니다. 우리가 불교를 논하는 건 뭐 큰 의미가 없겠습니다만 불교에서는 윤회를 얘기하죠. 그러니까 사람이 죽으면은 다른 삶으로 다시 태어난다. 이게 윤회지 않습니까? 이거는 지금 삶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삶에 소망이 없다 그러면은 지금 삶 포기하고 다음 생을 기대해라. 그런 뜻도 이 말에 들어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뭐 어떻게 말씀하는가 하면은 전도서 기자가 인생의 허무함을 노래하고 있긴 합니다만 그 전도서의 결론 부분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전도서의 맨 마지막 부분입니다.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인데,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이렇게 전도서가 결론을 내면서 책이 끝이 납니다. 우리의 삶의 고통을 해결하는 방법으로 전도서가 주는 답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라 이겁니다. 이게 사람의 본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을 창조하신 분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분의 뜻을 따르는 거 피조물인 사람으로서 당연한 도리다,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 도리를 다 할 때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삶에서 고통의 문제가 해결된다. 이 말씀을 전도서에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우리 마음이 좀 답답해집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가뜩이나 삶의 무게 때문에 만만치 않은 삶이 고통스럽다고 앞에서 쭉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삶을 살고 있는데 거기다가 사람의 당연한 도리니까 하나님 말씀 따르라 이 말씀을 하니까는 짐을 하나 더 얹어주는 그런 느낌 들지 않으십니까? 더 숨 막힐 것 같은 그런 생각 들지 않으세요? 맨날 듣는 말씀이라 상관없다 그러는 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아닙니다. 오늘 말씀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오늘 본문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십이, 십삼 절 말씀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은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들을 속속들이 심령과 골수, 골수까지 찌르고 쪼개서 모든 것을 드러내는 살아있는 말씀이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서 우린 아무것도 숨길 게 없다, 숨길 수 없다, 이런 뜻입니다. 성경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보면은 우리의 삶에서 잘못된 것들이 여지없이 드러날 수밖에 없다, 이 말씀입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됐습니다. 말씀으로 창조됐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창세기 일 장 삼 절 말씀인데요. 아시는 것처럼 창세기 일 장 창조기사에 이 하나님이 이르시되, 옛날 성경에는 하나님이 가라사대 이렇게 돼 있죠. 이 말씀이 계속 반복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그 말씀대로 천지가 창조됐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 삼 절에서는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여기서 말씀하는 그가 말씀입니다. 만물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자동차를 만든 회사, 자동차 회사죠. 자동차 회사는 그 자동차를 속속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그 자동차의 부품이 몇 개인지, 그리고 그 부품들이 어디에 들어가는지, 그리고 그 자리에서 무슨 일을 하는지 이거 훤히 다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가 고장이 나면 어떤 부품이 문제인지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 자동차의 현재 상태가 어떤지 이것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자동차를 만든 사람 앞에서 자동차는 자기 자신을 숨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지 않습니까? 속속들이 다 알고 있으니까. 마찬가지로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아무것도 숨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 육신의 문제 하나님께 감출 수 없습니다. 아니, 우리 육신의 상태가 어떤지 우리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육신뿐만 아닙니다. 마음도 지으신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서, 마음도 지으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도 발가벗을 수밖에 없습니다. 본문 십이 절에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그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라는 말씀이 바로 이걸 뜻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속속들이 들여다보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감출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누구를 미워하고 있는 것, 겉으로는 웃으면서 어떤 사람하고 어떤 사람을 대하고 있지만 속으로는 그 사람 비웃고 있는 것, 또 어떤 사람이 하고 있는 말에 동의해 주는 척하지만 속으로는 의심하고 있는 것, 모든 것 다 하나님께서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더러운 마음 또 교만한 생각 하나도 하나님 앞에서 감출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거룩하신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가 얼마나 더러운 존재이겠습니까?
우리를 선하고 아름다운 존재로 하나님께서 창조해 놓으셨는데 그런 하나님께서 죄로 더러워진 우리를 들여다보시면 얼마나 속이 상하고 얼마나 화가 나시겠습니까? 온전한 선이신, 더러운 게 하나도 없으신 완벽하게 선하신 하나님께서 더럽고 추한 우리를 심판하지 않으실 수가 없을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이라도 그럴 겁니다. 만약 우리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지 않고 그냥 내버려 두신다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은 점점 더 더러워지고 악해져서 마침내는 스스로 무너져버리고 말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이렇게 더러운 세상이니까는요. 더러운 인간들만 있으니까. 만약 여러분이 하나님이시라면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 세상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사람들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답이요. 이, 이 답이 애들한테 물어보면 쉽게 나옵니다. 요즘 컴퓨터 게임에 빠져있는 애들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야, 네가 하나님이면 어떻게 할래? 틀림없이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그거 쉬워요. 리셋 버튼 누르면 돼요. 그러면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아마 동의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이라면 틀림없이 리셋 버튼 눌러버릴 겁니다. 그리고 골치 아플 필요 없고 속 썩을 필요 없이 다 치워버리고 다시 시작하면 그뿐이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이니까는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이었다면 이 세상은 창조와 리셋, 이걸 번갈아 가면서 수도 없이 반복하고 있을 것이기 때문에 드리는 말씀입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래 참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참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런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이 말, 이게 참 무서운 말입니다. 물론 우리가 감사하고 이 말에, 이 말씀에 감격해야 되고 그런 말씀인 건 분명합니다만요. 그런데 왜 이 말씀을 무섭다고 말씀드리는가 하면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사랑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 때문에 너무나도 혹독하고 끔찍한 대가를 치르셨기 때문에 드리는 말씀입니다. 바로 예수님입니다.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십자가에 달리셔야 했지 않습니까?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하셨습니다. 사랑은 자녀를 위해서 부모가 자기 자신의 생명도 내놓게 만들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앞에서 말씀이, 말씀이 우리의 추한 모습을 다 드러낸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 더러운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길이 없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런데 본문 십사 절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본문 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 굳게 잡을지어다. 여기서 예수님을 가리켜서 큰 대제사장 이렇게 말씀합니다. 대제사장이 하는 역할은 하나님하고 사람 사이에 서는 그런 역할입니다. 하나님하고 사람하고 사이에 서는 역할이 대제사장의 역할입니다. 구약성경 레위기에 기록되어 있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가게 되면 하나님은 거룩하신데 우리는 더럽지 않습니까? 더러운 우리가 나가게 되면 하나님의 거룩하심 때문에 우리가 생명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람 중에서 한 사람을 뽑아서 그 사람이 대표로 하나님 앞에 나오게 그렇게 허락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대제사장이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하나님께 빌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셨습니다. 그래서 만든 제도가 대제사장 제도입니다. 원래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바로 그 자리에 서신 겁니다. 하나님과 사람들 사이에 서서 대제사장의 역할을 하시는 분이 예수님입니다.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하나님께 구하는 일, 그 일을 예수님께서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를 변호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 앞에 낱낱이 드러난 우리의 죄, 말씀 앞에 낱낱이 드러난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서 그래서 용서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에 그 죄값을 이미 다 치르셨기 때문입니다. 고해와 같다고 하는 우리들의 삶의 고통과 어려움을 예수님께서 아시고, 예수님께서 아시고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고통을 아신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예수님이 우리, 우리의 고통을 얼마나 아실 수 있으실까요? 그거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하나님이 우리의 고통을 어떻게 아실 수 있을까? 자동차를 만든 사람이 자동차를 훤히 다 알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렇긴 하지만 고장을 일으킨 부품, 그 부품이 얼마나 힘들고 어렵게 부러지고 말았는지 그 부품의 입장까지 이 사람이 헤아리지는 못하지 않습니까? 사람이 그 부품이 직접 대본 건 아니니까는요.
그렇다 그러면은 하나님도 당신이 창조하신 우리의 고통 아시긴 하겠죠. 속속들이 다 아시니까. 아시긴 하겠지만 우리가 느끼는 고통을 정말로 이해할 수 있는지 우리처럼 그 질문을 드리는 겁니다. 선하고 완전하신 하나님에게 고통이라는 이 단어, 아예 어울리지 않는 단어지 않습니까? 하나님하고 고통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단어입니다. 근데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의 고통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냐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사람이 되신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하고 똑같은 사람이 되셔서 우리처럼 시험을 받으시고 고통을 직접 겪으셨습니다. 이게 어떤 건지 한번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어떤 목사님이 사고로 아들을 잃은, 잃은 친구 목사님 문상을 갔습니다. 친구 목사님인데 사고로 아들을 잃었습니다. 문상을 가는 이 목사님은 목사님이니까 문상도 많이 다녀봤고 또 장례 예배도 여러 차례 집례를 하고 그러셨던 분입니다. 근데 이 경우는 그렇게 고민이 되더랍니다. 너무 갑작스러운 일을 그 목사님이 당하신 거기 때문에 가서 뭐라고 위로를 해줘야 될지, 그 일을 당하신 목사님 부부가 슬픔이 아직 극에 달해 있을 거지 않습니까? 그것 때문에 고민이 되더랍니다. 무슨 말로 어떻게 위로를 해줘야 되나 답이 잘 안 나옵니다. 제가 가는 동안에 계속 고민을 하고 갔습니다. 도착할 때까지 마땅한 말이 떠오르질 않았답니다. 여러분 같으면 이럴 때 뭐라고 위로를, 해, 위로를 해주시겠습니까? 그런 일을 당하신 분께 머릿속에서 좀 뭐가 생각이 나시나요? 별로 답이 없을 겁니다. 이 목사님 결국 아무 말을 찾아내지 못한 채 아들의 빈소를 지키고 있는 그 목사님을 만났습니다. 만나서 어떻게 했냐면은 그 목사님 손을 붙잡고 그냥 한 이 분 정도 그냥 함께 울기만 했답니다. 그리고 나서도 마땅히 할 말이 없어서 한 시간 정도 저쪽 구석에 가서 우두커니 그냥 앉아 있다가 그냥 조용히 위로 한마디 못 해주고 집으로 돌아갔답니다. 그리고 나서 며칠 뒤에 위로도 해줄 겸 그 목사님을 불러내서 식사 대접을 했답니다. 그 목사님이, 상을 당한 목사님이죠. 그 목사님이 문상을 받아보니까 별별 사람이 다 있더라, 다 있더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무슨 얘기를 하는가 하면은요, 와서 이 위로해주는 말들을 하는 그 유형들을 소개해 주는데 이런 말들을 하더랍니다. 부모보다 먼저 갔으니 불효자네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었고, 또 어떤 사람은 목사님 그냥 안 낳은 셈 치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목사님 하나 더 낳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조심했어야 됐는데 안 됐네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요, 보험 처리는 되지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더랍니다. 우리가 다 하는 얘기지 않습니까? 근데 그 중에서 손을 잡고 함께 울어주고 아무 말 없이 자리를 지켜준 것, 이게 가장 위로가 되더랍니다. 저도 비슷한 경험 해본 적이 있습니다. 제가 먼저 있던 직장에서 한 이십여 년 같은 직장에서 매일 부딪히면서 일했던 직장 동료 한 분이 아들 하나 딸 하나 가지고 있던 분입니다. 근데 아들이 작은 애입니다. 다 커서 이제 대학교에 다니는 그런 청년이죠. 아버지가 꽤 키가 큰 분입니다. 제 직장 동료가요. 근데 이 아들은 아버지 닮아서 키만 큰 게 아니고 운동을 해가지고 뭐 건장한 그런 청년입니다. 근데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가 좌회전하다가 다른 차하고 부닥쳐서 현장에서 즉사했습니다. 거기 찾아갔는데 문상을 하러 갔는데 뭐라고 할 말이 있겠습니까? 그냥 다른 직장 동료 한 분하고 셋이서 친하게 지내는 저하고 그분하고 또 다른 분하고 셋 친하게 가까이 지내던 분이 있었는데 셋이서 그냥 붙잡고 울었던 기억밖에 없습니다. 할 말이 없고 그런 겁니다. 자식을 앞세운 경험이 없는 사람, 그 고통 알지 못합니다. 물론 그 일로 고통당하는 분들 보면서 짐작은 하고 이해할 수도 있긴 합니다. 우리도 자식을 기르고 있으니까는요. 그렇지만 직접 그 일을 겪은 분의 고통의 깊이, 이거 온전히 우리가 이해할 수 없습니다. 겪어보신 분들만 알죠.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사람으로서 우리하고 똑같은 고통을 그래서 직접 겪으셨습니다. 우리하고 똑같은 고통을 겪었다고 지금 말씀드렸는데 아니요, 아닙니다. 우리보다 더 심한 고통을 예수님이 겪으셨습니다. 예수님이 겪으신 고통, 그 고통은 우리의 상상을 넘어서는 고통입니다. 우리보다 더 심한 고통, 우리의 상상을 넘어서는 것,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렇게밖에는 우리한테 표현할 말이 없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냥 쉽게 생각을 하면요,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기에 예수님이 고통을 당하시긴 했지만 그분은 원래 하나님이시니까, 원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처럼 정말로 고통스럽지는 않으셨을 거다, 이렇게 착각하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닙니다. 오히려 정반대입니다. 예수님은 완전하게 선하신 분, 오늘 본문 십오 절 말씀대로 하면은 죄가 없으신 상태에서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으로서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이게 뭘 뜻하는가 하면은요, 우리는 죄가 있습니다. 죄가 있기 때문에 시험을 당해도 적당히 받습니다. 우리가 견딜 수 있을 만큼까지만 우리는 시험을 받습니다.
우리는 어느 한계 이상의 시험은 받지 못한다는 말씀입니다. 견딜 수 없는 고통이 우리에게 주어지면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받다가 받다가 못 견디면은 포기해버립니다. 그냥 시험에 지고 맙니다. 그죠? 죄를 짓고 말아버리죠. 그게 우리입니다. 죄의 유혹에 넘어가 버리고 맙니다. 그게 우리들인데 우리가 정말로 견딜 수 없는 고통이 우리한테 있다 그러면 그 고통 때문에 우리 기절해버립니다. 그럼 그걸로 끝입니다. 그 이상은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더 큰 고통이 우리가 기절할 만큼의 고통, 그거보다 더 큰 고통은 우리한테 없다는 말씀입니다. 아니, 있어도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그 고통은요. 우리가 겪어볼 기회가 없으니까는요. 근데 예수님은 그렇지 않았, 않으셨습니다. 시험에 지지 않으신 분입니다. 우리가 견디지 못하는 고통을 넘어서는 고통을 당하셨고 우리가 이기지 못하는 그 이상의 시험을 받으셨다는 뜻입니다. 견디다 못해 쓰러지거나 견디기 어려워서 그 유혹을 받아들이고 말 수도 없는 그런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예수님이 받으신 고통은 우리들이 삶에서 겪는 고통하고는 차원이 다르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끝까지 참아야만 되는 거고 끝까지 견뎌야만 되는 고통, 그 고통 우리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으로서 우리를 이해하기 위해서 사람으로 오셨지만 우리가 하나님이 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는 저 또한 그걸 온전하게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밖에는 말씀 못 드립니다. 그 예수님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서서 우리를 변호해 주시는 겁니다. 우리의 고통과 어려움, 어려움, 우리가 겪는 시험과 환난, 이걸 예수님께서 직접 겪어보셨기 때문에 우리의 입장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는 겁니다. 그 예수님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얼마나 고되게 살고 있는지 이걸 대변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대제사장들하고는 다른 큰 대사, 대제사장, 큰 대제사장 이렇게 본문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성부 하나님과 함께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십니다. 그 보좌를 본문 십육 절에서는 은혜의 보좌 이렇게 말씀합니다. 은혜의 보좌. 우리가 그 앞에 나가기만 하면은 그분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보좌이기 때문에 은혜의 보좌라고 말씀합니다. 그 보좌 앞에 나아가기만 하면 모든 게 해결됩니다. 나가기만 하면 모든 게 해결됩니다. 그래서 우리한테 은혜의 보좌입니다. 그렇지만요, 그 보좌 앞에 나가기를 거부하면 그 보좌는 은혜의 보좌가 아닙니다. 은혜의 보좌가 아니고 심판의 보좌가 돼버립니다.
우리하고 똑같은 사람으로서 우리처럼 고통과 시험을 직접 겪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보좌, 그 보좌가 바로 우리 앞에 있습니다. 그 보좌 앞에 여러분들의 모든 짐 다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시면은 우리의 인생은 고해가 아니라 소망이 가득 찬 아름다운 삶이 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얼마나 저희들을 사랑하셨기에 저희들과 같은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셨는지 저희는 이해하지 못합니다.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저희에게 말씀하신 우리 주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겸손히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저희를 도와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